하나 더. 안녕하세요, 캠핑보리입니다. 저희 오늘 경기도 연천에 있는 캠핑장에 왔고요. 새로운 텐트를 가지고 와서 텐트를 한번 쳐보려고 합니다. 어, 저 혼자 항상 캠핑할 때는 조그만한 텐트로 하다가 신랑이랑 오랜만에 같이 캠핑을 하다 보니까 조금 큰 텐트에서 하고 싶어서 짜잔! 텐트 가지고 왔어요. 그럼 매칭 한번 해볼게요.
응?
어?
해?
뭘 해? <laughs> 자, 아니 저기 좀 비켜봐봐. <laughs> 저희 이번에 새로운 텐트 가지고 캠핑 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폴라리스 타우르스 베타 가지고 왔습니다. 쭉 밀어주세요. 네, 맞아요. 나 꽂았어, 밑에.
세우니까 세우니까.
이렇게 넣어서
아. <laughs>
어, 당겨서 어, 그 찍찍이 벨크로에다가 이렇게.
아. 아, 어. 이렇게 하는 건데, 전 아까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 찝었어요. <laughs> 어쩐지 부러지더라.
어, 어쩐지.
<laughs> 이렇게 해서, 아니지. 맞아? 이렇게요? 아닌데?
내가 할까?
아니, 아니 알려줘. 아, 이렇게다. 이렇게 해서
잘 안 보여.
여기 링, 링, 링에 얘를 꽂아요. 그런 다음에 쭉 당겨서 여기 찍찍이에 이렇게 체결하는 거라고 합니다. 단단하네.
응.
<laughs> 일단 팩은 받기 전에 폴대만 꽂아서 자립을 시켰고, 안에 보면 와, 공간감 장난 아니죠. 그리고 천장 높이도 진짜 넓으니까 공간감이 더 이제 끝내주는 것 같아요.
이거 물 좀 떠올게.
네. 저희 간식 겸 점심으로 먹으려고 어묵 갖고 왔는데, 그 뭐지? 그거 어묵 끓이는 긴 거 스파게티 통 같은 거 저희 샀거든요. 에휴, 근데 <laughs> 안 들고 왔어요. 담고 오늘 처음 텐트를 치는 거다 보니까 텐트 치는데 우리 얼마나 걸렸지 여보? 한 세 시간 걸렸나?
오래 걸렸어.
세팅까지 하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이 타우루스 베타 텐트는 이렇게 메인 폴대로 X자 하고 서브 폴대 놓고 하면은 어, 쉽다라고 하는데, 사실 저희가 이렇게 폴대를 꽂아서 하는 텐트를 처음 치다 보니까, 그동안 저 영상 보셔서 아시겠지만 다 이렇게 오토 텐트 아니면 에어 텐트 사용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폴대로 연결해서 색깔 놓고 이렇게 뭐 하고 이런 것들이 사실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저희한테는. 그래서 세팅까지 하고 어, 끝났는데 한 세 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세 시간 동안 내 말이 맞다, 자기 말이 맞다 하면서 저희, 저희가 좀 이렇게 토닥토닥 또 있었지만 그래도 어, 처음 하는 그 치고는 굉장히 만족스럽고, 일단 공간감이 너무 좋아서 저희가 정말 이렇게 완전 만족하게 앞으로 둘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텐트입니다. 그리고 여기 텐트 구성 중에 어, 저희는 이제 full ground sheet를 할까 아니면은 이 삼면 우레탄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저희는 좌식을 많, 둘이서 할 때는 좌식을 많이 이용하지 않기 때문에 우레탄, 삼면 우레탄을 하자 해서 우레탄을 했거든요. 우레탄을 해, 하니까 진짜 그 햇빛 딱 들어오는데 겨울 같지도 않고 너무 따뜻하고 그 개방감은 두말할 면 입 아프고, 이 그 뭐죠? 어, 오빠 이거 이름 뭐지 이거? 이거 이거 플라이?
플라이.
플라이 이거를 해서 삼면 우레탄을 이렇게 하니까 그만큼 공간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저희 텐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플라이 세워져 있고 이렇게 삼면으로 우레탄을 연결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퍼식으로 다 되어 있고 이렇게 링도 끼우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레탄이 흔들리거나 무너질 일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이렇게 삼면이 다 되어 있습니다. 너무 공간감 좋죠? 그래서 사실 우레탄을 연결을 하다 보면 이, 이 지퍼를 열고 닫고 하면서 왔다 갔다 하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이 텐트는 옆면을 개방할 수 있거든요. 옆면도. 그래서 우레탄을 이렇게 설치했을 때에는 옆면을 이렇게 개방해서 출입을 편하게 할 수 있게 되어 있다. 근데 출입구도 굉장히 넓고요. 이렇게 높기 때문에 제 키, 제 키가 백오십팔 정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안, 안 보이죠, 여러분? <laughs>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 머리가 부딪히지 않거든요. 그만큼 높게 되어 있어서 너무 괜찮고요. 저희는 여전히 <laughs> 자기는 키 다인다고 <laughs> 전 안 다입니다. 저희가 여전히 어, 베드랑 이제 야침 이렇게 했는데도 보시면 이렇게 길게 했는데도 이렇게 공간이 많이 남아요. 안에 전실이 너무 잘 되어 있고, 밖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우레탄을 설치를 하면서 공간이 더 확장되니까 여기를 더 이렇게 넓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플라이가요, 이거를 뭐라, 암막이라고 해야 되나?
힘이 없어.
어. <laughs> 제가 아직 텐트를 잘 몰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 암막처럼 이렇게 뭐라 하지? 썬팅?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안에서 햇빛을 덜 받고요.
안쪽에 암막 코팅. 암막 대.
그러다 보니까 텐트 빛도 약간 덜 발할 것 같고, 여름에, 오, 맞아.
여름에도 좋.
여름에 진짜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겨울에는 이 삼면 우레탄 정말 여러분 강추입니다. 그리고 이 플라이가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반 접혀 있는 거거든요, 얘가. 제가 다음에 보여드리겠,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겠지만 여기 지퍼를 열면 이 플라이가 열려요. 그래서 기역자 형식으로 사생활 보호하면서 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 많은, 어, 텐트이지만 첫 피칭을 하면 부부싸움을 하게 만드는 텐트이기도 하다. 이런 단점도 있다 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텐트 세팅 다 했으니까요. 이제 뭐 좀 먹을게요.
나는 어디 앉아요?
<laughs>
<laughs> 혼자 오뎅 드세요?
음! 오뎅이 아직 안 됐어요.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저는 오징어, <laughs> 오징어 먹으려고 그거 했어.
음. 음.
그 이거 소스 만들었어, 오빠.
음.
먹을래?
소스 찍어서 하나만 줘봐.
주세요 해야지.
주세요. 아이고, 그 그릇 안 갖고, 아, 여기 냄비 안 갖고 온 게 참 아쉽다.
왜? 냄비, 아, 오뎅 냄비 맞아.
아, 오뎅 냄비. 음. 음, 맛있다.
음. 오, 새우봉 엄청 잘 익었다. 근데 이게 깊지가 않으니까 끝엔 잘 안 익네, 여전히. 아쉽다. 음, 맛있다.
음.
뒤집어야 돼, 봐봐. 끝에가 안 익지?
어, 안 익는다.
음, 그게 너무 아쉽다.
음. 하나 먹어봐.
근데 우리 그 그릇 사용해보려고 오뎅 그 갖고 온 건데, 그치?
음. 음.
맛있어. 음.
음. 아, 좋다. <laughs>
<laughs>
음.
음.
음, 조금 이따가 먹어봐야 되겠다. 너무 뜨겁다.
나 아이패드 충전해야 되는데.
충전하고 있어, 내가. 갖고 내려와서 저 우리 그 자기 충전기 있지?
어.
거기다가 충전하고 있어.
오, thank you.
아, 뜨거워.
텐트가 넓으니까 되게 뭔가 이상해, 기분이.
음.
그리고 텐트 안에 따뜻하게 바깥 풍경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것도 이상해. 한 번도 그런 적 없었잖아.
음. 음.
맨날, 맨날 저렇게 텐트, 둘이 캠핑 가면 도도도도도 떨면서, 그치?
떨면서 먹었지.
<laughs> 막 떨면서 막 먹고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캠, 텐트 안에만 있기엔 답답하니까 어차피 캠핑을 나온 거 뭔가 풍경을 보고 이런 걸 즐길, 자연을 즐기려고 나왔으니 밖에서 먹자. 이런데 날이 동계는 날이 너무 추우니까 막 달달달달 떨면서 <laughs> 그치?
얼마나 밖에서 먹고 싶었으면 동계에 타프를 쳤겠어. <laughs>
<laughs> 맞아요. 저희 동계에 타프 치고 <laughs> 남들은 파이어 쉘터 막 이런 거 한다는데 저희는 아직 그 정도까지 수준이 안 되니까 타프만 쳐가지고. <laughs> 그치?
음.
여자 화장실인데요. 세면대 하나 있고 이렇게 세 개. 화장실 딱 들어와서 왼쪽 편에 보면 샤워실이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요. 샤워실은 이렇게 샤워실 안에 에어컨도 있어요. 다른 분이 사용하고 계시니까 여기까지만. 끼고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안내실이 있고요. 세척기장, 여자 화장실 샤워실, 남자 화장실 샤워실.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여기 배도남 보면 사이트 다 적혀 있거든요. 여기가 B 사이트라.
저 끝에가 A 사이트고 저 건너가 저기 지금 보이는 건물 쪽이 군부대예요. 그래서 C 사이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쪽의 view를 보고 텐트를 쳤으면 좋았겠다 싶긴 하, 하거든요, 사실. 음. 근데 저희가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텐트를 빨리 쳐야 된다는 생각에 이렇게 텐트를 설치했어요. 지나간 사람들이 다 보는 사생활 보호가 되지 않는 이, 이, 이 상황. 이렇게 쭉 연결되어 있는데 사이트는 보시면 사이트 간격은 보시면 텐트 이렇게 치고 큰 에스유브이가 들어가도 굉장히 될 만큼 사이트 간격이 굉장히 좋고요. 여기 주변에 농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 농장의 특유한 변냄새가 많이 나기 때문에 혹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예약을 비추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사이트도 보시면 얘가 육 미터거든요. 그런데도 길이가 충분하고 이만큼 공간 남고요. 옆에도 이렇게 공간이 남고 사이트에 차를 이렇게 대도 될 만큼 사이트 크기는 굉장히 크니까 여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오, 대고! 소고기는 뭐 괜찮아요. 고기 맛있게 잘 구웠죠. 근데 희한하게 이 고기 소세지 맛 나요. 햄 맛. 너무 맛있어요. 근데 양념이 조금 짜긴 해요. 근데 맛있어요.
음, 음, 음. 짠! 아. <laughs> 음. 맨날 혼자 와서 먹다가 같이 먹으니까 좋긴 하네요. <laughs> 짠! 음. 와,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토시살도 있고.
치사는 못 먹을 것 같은데?
난 토시살을 먹고 싶어. 얘 너무 짜.
음.
얘를 일로 옮겨놓고 토시살 구워 먹으면 안 돼?
응. 아, 그래 되겠다.
응. 말자.
어.
너무 짠데?
너무 짜다.
응. 이게 처음에는 어? 짜네? 어? 근데 햄맛이네? 우와! 하고 먹었는데 먹다 보니까 그게 너무 짠맛이 느껴져서
응. 입, 입이 얼얼해.
입안이 그거, 그거 하지. 나 혀가 이렇게 약간 엘렐렐렐레 엘렐렐레 엘렐렐레 무슨 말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응. 얼얼해. 에, 애려. 애려, 애리라고 해야 되지.
어. <laughs> 그 아무튼 그래요, 여러분.
음.
또 먹어. 짜잔! 닭발도 가져갔어요. 얘도 먹을 거예요. 제가 닭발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완전 저의 최애 안주인데 저희 신랑이 닭발을 못 먹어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 먹기 위해 가지고 왔어요.
뭘 먹어서 이렇게 배가 부르지?
오뎅도 배에서 불고 오징어도 배에서 불고.
음, 오징어도 또.
짠! <laughs> 음. 내 핸드폰 이길 것 같아.
어, 다 됐다, 다 됐다.
오빠 나 알리에서 오빠가 조명 두 개 사준 거 있잖아. 요거 말고 같이 산 거.
음.
그거를 이렇게 두 개 딱 달면 되겠다.
음.
그럼 되게 다 감성 있겠다. 걔도 이렇게 밝거든?
어.
작은데 애가 좀 밝더라고.
음.
그래서 그때 얼어 죽을 뻔했을 때 딱 그거 하나만 담았었거든.
어.
여러분 good morning. 저는 따뜻하게 잘 자고 일어났는데 저희 신랑은 되게 춥게 잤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제 침낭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땀 흘리면서 잤거든요. 너무 따뜻하게 잘 잤고요. 오늘 아침은 설이니까 떡국을 준비했어요. 그러면 떡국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안 녹았다.
어.
만두 세 개? 이 정도면 되겠지? 더 넣어?
좀만 더 넣지.
됐다? 그래서 내가 김을 들고 온 거야, 여보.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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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찌기네. 그래서 집에서 내가 다 씻어놨지. 응? 지금 여기서
방습제 빼고.
오빠도 먹을래? 이거 먹으면 오래 살 수 있어. 조용히 해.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어요, 이제.
음.
카메라 내려놓고.
음.
불 끌까, 이제?
자기도 많은 것 같아.
아니야. <laughs> 아, 진짜.
<laughs> 더 많은데?
아니야.
음. 간을 안 해도 돼서 좋은 것 같아.
음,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잖아.
맞아. 간이 딱 돼 있어.
그리고 봐봐, 오빠. 내가 처음부터 많이 뜨는 이유가 다 있지. 오빠는 두 그릇째지. 이제 한 그릇째 내가 다 못 먹었지.
어, 어.
응. 많이 떴다고 뭐라 하지 마.
<laughs>
아유, 속이 든든하네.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돼.
음.
그래서 그냥 물만 넣어주면 끝. 드립커피 소질 있지 않나요?
완전 있다. 어, 소질.
둘, 셋.
얼음 다 녹았나?
아니, 얼음 다 안 녹았어요.
음.
아, 정리를 해볼까요? 오늘도 깨끗하게 마무리하고 철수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저는 연천에 위치하고 있는 캠핑 칠육공사에서 일 박 이 일 동안 오란, 오랜만에 신랑이랑 같이 즐거운 캠핑을 즐기다 이제 돌아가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